안녕하십니까, 에듀파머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오일에 어, 참깨를 좀 보고 있는데요. 이 참깨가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꽃이 이제 보이죠? 이렇게 허옇게 이런 식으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꽃이 피고 있습니다. 제가 이 유월 이십일일인가요? 이십이일인가요? 이십이일에 아니 이 줄을 띄워준 거예요. 줄을 띄워줬는데 그때는 아마 이 참깨의 윗부분에다가 줄을 띄웠겠죠. 중간에다가 띄우진 않았을 것 같은데 <laughs> 이게 허리에 걸려 있습니다. 참깨. 그러니까 여기, 여기에 쉽게 말하면 요, 요만, 요만했던 게 이렇게 컸단 얘기예요. 며칠 사이에. 그냥 와, 이제 그때는 뭐 이렇게 바닥에 좀 이렇게 뭐라 그럴까, 붙어 있다 이런 느낌이었는데 이제는 그냥 이렇게 참깨가 이제 위로 쑥 올라왔죠. 이렇게. 그래서 참깨는 이렇게 이제 폭풍 성장을 하면서 이제 하루가 다르게 이렇게 어, 꽃이 핍니다. 그래서 요때 이제 우리가 주의 깊게 봐야 될 게 요, 요 위에 노린재가 있지 않은가, 요런 걸 좀 봐야 돼요. 노린재 이놈들은 이 밑에 이파리에 있지 않아요. 요 위에 신초 있는데 요런데 꽃 같은데 요런데 붙어가지고 그거를 이제 착즙을 합니다. 그러니까 이 노린재가 있으면은 방제를 해줘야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노린재는 낮에 한낮에 하면은 방제할 때 그냥 훅 날아가 버리고 맙니다. 그러니까 약 방제한 효과가 없어요. 그러니까 새벽에 어, 해 뜨면, 해 뜨기도 전에 이제 좀 어둑어둑한 게 좀 가시면 그때 와서 어, 노린재 방제를 하면은 얘네들이 날개에 그 이슬이 묻어 있어서 못 날아가요. 그래야 그 약이 맞아야 노린재는 이제 죽어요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꽃 피는데 딴 데 볼 필요 없어요. 위쪽에 노린재가 있는지 없는지. 그거 몇 마리 있는 거 아유 손으로 잡아주고 말지. 그러다가 그러다가 어느 날 보면은 그냥 밭 전체가 그냥 노린재 천지가 됩니다. 그래서 한번 잘 주의 깊게 살펴보시기 바랍니다. 이제 참깨 꽃 피기, 꽃 피고 있어요. 에듀파머입니다.